안녕하세요. 꿈인걸 피씨입니다. 오늘은 피씨의 이상 증상으로 저 멀리 강남구에서 피씨와 함께 방문해 주셨습니다. 아, 이십 대 후반의 훈남이셨으며 어, 여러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 아, 요즘 정말 보기 드문 건강한 청년이셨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는 이 건강하다라는 의미는 단순히 근육이 있고 뭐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어, 부모님께 받은 가정교육이라던가 행실, 언행, 말투 등을 보면 정말 착하고 건실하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아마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아무튼 오늘 오신 이유는 피씨를 켜면 아예 전원이 안 켜지는 증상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참 꿈인걸 피씨의 환경이 열악하였습니다. 어, 약 일주일 전에 에어컨이 고장이 나면서 정말 내부가 무덥습니다. 어, 오늘 수리가 완료는 되었지만 그 에어컨 수리하는 도중에 오셔가지고 정말 무더운 날씨에 오시는 길도 멀었었는데 여러모로 고생을 하신 고객님이셨습니다. 어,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어, 피씨가 안 켜지는 원인은 정말 다양합니다. 먼저 PC 쪽에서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PC 쪽으로 오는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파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먼저 피씨를 가운데로 두고 PC 외쪽으로 문제가 생기는 원인은 어, 첫 번째가 한 멀티탭의 불량, 두 번째가 이제 파워 케이블 있죠. 파워 케이블 쪽에 불량 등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우선 가정에서 사용하시다가 어, 꿈인걸 피씨로 오셨기 때문에 이 PC 외적인 문제에서 생겨나는 문제들은 이제 배제가 됩니다. 어, 그렇다면 PC 쪽에서는 어떠한 원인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C, PC 쪽에서는 먼저 첫 번째가 제가 빈도수로 알려드리는 내용입니다. 먼저 파워서플라이 뒤에 보시게 되면은 메인 전원 스위치가 있어요. 이게 똑딱똑딱똑딱 하는 게 있는데 이게 동그라미 빼기가 있는데 이게 동그라미가 눌러져 있으면 메인 스위치가 꺼진 상태입니다. 이때는 아무리 전원 스위치를 눌러도 켜지지가 않는데 어, 이게 동그라미가 눌러져 있다 혹은 빼기가 눌러져 있다, 이거에 대한 확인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동그라미가 눌러져 있다 그러면은 전원은 안 켜지게 되고 빼기가 눌러져 있는데도 안 켜진다, 그때는 이제 정말로 파워서플라이 쪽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가 이제 파워서플라이 자체적인 불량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그래픽카드 불량, 네 번째가 이제 메인 보드 불량, 다섯 번째가 이제 케이스에 보시면은 어, 전원 스위치라든가 리셋 스위치 불량 때문에도 생겨나는 경우가 있고, 여섯 번째는 흔치는 않지만 그래도 완벽하게 처음부터 배제할 수 없는 부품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씨피유의 불량입니다. 씨피유의 불량은 다른 부품에 비해서 불량률은 낮지만 그래도 제로가 아니라는 걸 명심하시고 하나씩 하나씩 테스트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가 하나하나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일단 고객님께서 가지고 오신 피씨는 이렇게 화이트 색상의 아주 깔끔한 피씨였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케이스 뒷면 사진입니다. 자,
자, 오늘 무더운 여름 강남에서 컴퓨터를 들고 꿈인걸 피씨에 방문해 주셨습니다. 참 안타깝기도 합니다. 강남에서 중화동, 여기 중화역까지의 거리는 진짜 상당한 거리가 있는데, 그래도 여기를 믿고 오셔서 정말 저는 감사를 드리고, 그만큼 제가 더 확실하게 진단과 조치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고객님께서 불편함을 겪고 계시는 게 뭐냐면, 일단은 전원을 키면 전원이 안 들어온다. 그래서 주변 지인, 뭐 친구라던가 한번 물어보니까 한번 메모리 한번 닦아봐라 해서 닦아보셨는데 당연히 안 되죠. 메모리랑 지금 현재 상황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메모리 쪽 접촉 불량이라고 하면 일단은 피씨는 켜지긴 켜져야 되는데 그 다음에 생겨나는 문제인데, 지금 아예 켜지지도 않는 상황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고, 일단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이거 파워 테스터기로 일단 파워를 한번 진단을 한번 해보겠는데, 한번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자, 일 초 반짝하고 꺼지게 됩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파워 쪽 불량이 맞습니다. 만약에 이걸로도 정상적으로 테스터기로 들어오는데 안 들어온다, 그렇게 되면 저는 이제 케이스 스위치라던가 메인보드 뭐 이런 다른 쪽으로 보겠는데, 지금 그래픽카드 관련해서도 보조전원 뺐고 씨피유 보조전원, 그러니까 메인보드에서도 뺐고 단순히 지금 파워만 가지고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들어오지가 않아서 얘는 파워 교체가 한번 필요할 것 같고, 일단 파워 교체 후 파워 같은 경우는 사람과 따지면 심장과 같은 역할을 해가지고 얘가 만약에 다른 부품에 영향을 주지 않았는지 혼자 희생을 했는지 그것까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일단 파워 테스터기로 이제 파워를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일 초 반짝거리다가 꺼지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파워 쪽에 불량일 확률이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님이 한번 파워를 한번 보니까 에이 원 조금 이제 가려져 있는데 에이 원 제품이고 오백 엘에프 팔십삼 플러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정격 오백 와트 제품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워를 한번 탈거하려고 한번 옆에 측면 한번 열어보니까 이렇게 먼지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완벽하게 파워를 탈거를 하고 나서 얘를 또 자체적으로 파워 테스터기에 한번 물려보니까 어 이렇게 동일하게 이제 파워의 불량이 확인이 됐습니다. 자, 이 파워에 대해서 잠깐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는데, 이 파워 같은 경우에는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삼 년이 있는 건데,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씨를 오 년째 사용 중에 계세요. 다행히도, 다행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의미가 참 여러 의미가 있는데 아마 아시는 분은 아마 캐치를 하셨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다행히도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지나서 이제 다른 이제 파워에 대한 교체가 필요하셨던 상황이었고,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팔십삼 플러스, 어, 보통 모델 같은 경우에는 팔십 인증을 받으면서 뭐 브론즈라던가 뭐 스탠다드, 뭐 실버, 골드 등급으로 나오는데 얘는 팔십삼 플러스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팔십 인증 같은 경우에는 공신력이 있는 데에서 이제 테스트를 하고 나서 등급을 부여를 받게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자체적인 테스트를 통해서 한 팔십삼 퍼센트 정도의 효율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그 인증 비용도 굉장히 비싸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제품의 가격도 상당히 올라가는 또 장점 아닌 또 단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체적으로 이제 팔십삼 플러스라고 해서 이제 하는 경우가 옛날에는 조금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거의 좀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팔십 플러스가 또 뭐냐 하시는 분들 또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 이거는 제가 이전 영상에도 올려놓은 것들이 있어요. 궁금하시다 그러면 이 위에 연관 동영상 한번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전원 콘센트에 이제 파워 케이블을 꽂잖아요. 전원 콘센트 자체는 교류 전기입니다. 교류. 교류고 이제 피씨에서 사용하는 거는 직류인데, 이 파워 서플라이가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역할을 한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효율이 존재하게 되는데, 그거를 이제 팔십 플러스 등급으로 이제 딱 인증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 부분이 바로 어, 전기세와 관련이 있는 부분인데, 팔십 인증 플러스에서도 어, 등급별로 아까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등급이 좋으면 좋을수록 어쨌거나 파워 자체적으로는 좀 고급적인 파워가 되는 거고, 내구성이라던가 안정성 이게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팔십 인증 플러스에 관련해서 좀 궁금하시다 그러면 아까 그 연관 동영상 꼭 참고해 보시면은 정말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다행히도 저는 이 파워가 불량이어서 파워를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테스터기로는 이제 파워가 불량인 게 나타났었고, 그 다음에 이제 파워가 고장이 나면서 다른 부품에 영향을 줬는지 안 줬는지를 일단은 그 꿈인걸PC 매장에 있는 테스트용 파워를 한번 물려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데요. 일단은 정상적으로 일단은 화면 출력이 가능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어 일단은 파워가 죽은 건 확실하고, 일단 메인보드랑 뭐 씨피유라는 거 아직 정확한 검사는 진행하진 않았지만 일단 화면 포스팅까지 떴다 그러면은 굉장히 지금 어, 어, 산에 아주 고비는 일단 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어, 파워를 이제 교체하기 전에 이제 피씨에 대해서 간단한 정비를 하고 이제 제가 진행을 할 건데, 일단 고객님께서 어, 여러 지인이라던가 뭐 인터넷을 보시고 한 메모리도 한번 클리닝 해보고 다시 꽂아봤는데도 안 된다 하셔가지고 저도 이제 새롭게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원이 안 켜진다 하는 거는 메모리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이 간혹 가다가 상관이 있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메모리에 접촉 불량이 있는 부분이 조금 탄 흔적이 있거나 좀 소실이 됐을 때는 어, 전원이 안 켜지는 경우가 있지만, 이렇게 다 핀들이 다 촘촘하게 다 있고 소실된 게 없다 그러면은 일단은 전원 켜지는 거랑 거의 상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일단은 제가 메모리 접촉 불량을 야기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일단은 메모리 클리닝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메모리뿐만이 아니라 이것도 간과하는 분들 되게 많으실 텐데, 일단은 메모리가 꽂아지는 메모리 슬롯, 메인보드의 메모리 슬롯도 이제 클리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픽 카드도 한번 탈거를 해서 이왕 이제 정비해서 조립을 할 거니까. 그래서 그래픽카드도 한번 탈거해서 상태를 한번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조립이 돼서 잘 보이진 않았지만 이쪽에도 먼지가 조금 상당하게 있죠. 이게 먼지가 조금 이제 나중에 오래되고 좀 굳어지게 된다 그러면은 좀 안 좋은 상황으로 발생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정전기라던가 이렇게 일으-, 일으킨다 그렇게 되면 여러 가지 소자에 또 불량 증상을 야기할 수가 있어서 이 부분도 제가 깔끔하게 클리닝을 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어, 재조립을 하고 다시 전원을 켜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또 화면 출력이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객님의 윈도우 화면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들어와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테스트를 또 진행을 할 건데, 일단은 윈도우까지 들어왔다. 일단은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일단은 문제가 없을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일단 라-, 씨피유가 라이젠 삼천육백이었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일육육공이셨습니다. 지금 일육육공인데, 어, 고객님께서는 아, 요즘에 지티엑스 쓰는 사람 없죠. 다 뭐 알티엑스 쓰고 있는데, 근데 고객님께서 이제 이 피씨의 주된 사용 용도가 뭐냐면 에프씨 온라인 축구 게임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티엑스 일육육공 같은 경우에는 진짜 피파, 그러니까 지금 에프씨 온라인으로 바뀌었지만은 아주 하고도 남을 만한 스펙이기 때문에 전혀 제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일육육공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나오는 알티엑스 삼공오공과 거의 대소동일한 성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래픽카드는 지금 내, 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업그레이드 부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고객님께서는 어, 정상적으로 피씨가 됐을 때도 자꾸 에프씨 온라인이 자꾸 끊겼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 전혀 끊길 만한 사양이 아닌데 여기서 조금 의아함이 좀 있었습니다. 씨피유도 라이젠 삼천육백에다가 메모리도 십육 기가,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도 일육육공이기 때문에 어, 전혀 끊길 일이 없는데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내용도 전혀 뜻밖의 상황에서 또 해결이 됐을 거라 지금 생각이 드는데, 그것도 영상 말미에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FurMark, 일단 가장 비싼 단품은 그래픽카드였었고, 일단은 FurMark를 통해서 그래픽카드에 부하를 주면서 이제 정상적인지, 그리고 온도 체크라던가 얘가 나오는 이 스코어가 정상적인 얘 스펙에서 나오는 스코어인지 그것까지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다행히도 정상이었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는 이백오십육 기가를 사용하고 계시는데 에스에스디도 모든 게 정상이었습니다. 일단 고객님께서는 에스에스디에 대해서 용량이 너무 작다, 뭐 업그레이드를 염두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일단은 거기까지는 아니고 오늘 그 멀리 강남구에서 오-, 오신 그 목적을, 주된 목적을 생각하셔 보셨을 때는 오늘은 일단 전원이 안 켜져도 오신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차후 문제로 이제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에스디에 대해서 일단 피파가 끊긴다고 하-, 그 에프씨 온라인이 끊긴다고 하시니까 일단은 아까 간단한 엑스레이 정도의 그 테스트를 봤을 때는 모든 게 오케이 오케이 나왔는데, 일단은 혹시라도 read라던가 라이트에 대한 속도가 너무나도 느리지 않을까 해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이 정도면은 거의 정상적인 범위였습니다. 일단 에스에스디 쪽 불량은 아니다. 만약에 에스에스디 쪽 불량이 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에프씨 온라인을 할 때는 굉장히 뚝뚝뚝뚝 끊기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일단 에스에스디도 일단 문제는 아니다. 일단 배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 오씨씨티도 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네벤치를 한번 돌려봐서 이제 씨피유에도 한번 부하를 줍니다. 일단은 씨피유를 부하에 대한 거가 테스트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씨피유에 부하를 주잖아요. 그러면 씨피유에 대한 온도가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팬은 돌고 있어도 씨피유의 온도가 높다. 그렇게 되면은 어, 자기 스스로 throttling이라는 기능을 발동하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 어, 씨피유의 온도가 너무 높네. 그러면은 성능을 조금 낮춰가면서 온도를 조금 낮추겠다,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능 제한을 둔다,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지금 온도 보시다시피 오십팔 점 팔 도 아주 굉장히 좋은 온도입니다. 그래서 에프씨 온라인이 끊긴다 그런 거는 씨피유 쪽 문제도 아니다, 쿨링적인 문제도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제가 하였습니다. 지금 씨피유에 부하를 백 퍼센트 주고 있는데 온도 굉장히 착하죠. 라이젠 삼천육백입니다. 아주 좋은 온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뭐 테스트가 완료가 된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단은 여기까지가 파악이 됐고, 이제 파워를 교체를 합니다. 파워는 에프에스피 제품, 어, 제조사의, 어, 전격 칠백 와트 제품으로 교체를 하였습니다. 뭐 에프에스피 괜찮은 파워죠. 그 다음에 이제 파워까지도 장착을 하고 조립을 했는데, 어, 지금 보다 보니까 여기서 그냥 출고를 해도 되지만 이 밑에 있는 나사 두 개를 제가 나중에 발견을 했어요. 나중에 발견했는데 이분께서는 그 당근에다가 이제 뭐, 어, 피씨를 사야 되는데 어떤 거를 사면 좋을까요? 라고 한번 질문을 올리셨는데 누군가가 답변을 해주셔가지고 당근을 통해서 이제 새 제품을 구매하신 분이신데, 어, 처음에는 저도 몰랐었는데 <laughs> 지금 보니까는 여기 메인보드 고정핀이 두 개가 비어 있더라고요. 또 알, 모르면 모를까, 또 알고는 또 못 지나가는 또 성격이라, 또 제가 예전에 또 조립한 동영상들 보면은 다 메인보드 고정핀에 대해서 엄청나게 또 부각을 하고 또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또 다시 분해를 하고 다시 조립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 뒷면을 보니까 아, 또 아이오 쉴드가 또 눈에 들어와요. 또 보니까 여기에 또 들어가 있죠. 유에스비 포트를 다 두 개를 잘 사용을 못 하셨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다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를 정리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메인보드 고정핀 같은 경우는 초기 조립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메인보드 다 드러내고 다시 조립을 했고요. 이 메인보드 고정핀의 역할은 크게 첫 번째가 일단은 케이스와 메인보드의 안정적인 지지가 있고, 두 번째가 어, 무거운 그래픽 카드라던가 이런 거를 장착했을 때에 또 안정적인 지지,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어, 이십사 핀 뭐 파워 케이블이라던가 아니면 프론트 패널 케이블을 연결하실 때, 헤더에 연결을 하실 때 힘이 아무래도 주어지게 되면 메인보드 뒷판에 여러 뭐 납땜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거와 케이스의 불필요한 접촉을 방지하는 어, 이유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이유도 있지만은 일단은 메인보드 고정핀 같은 경우는 정말 간과하기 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메인보드의 고정핀의 조립만 보더라도 얼마나 세심하게 또 조립을 해야 했는지 알 수 있는 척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메인보드 고정핀도 새로 장착을 해드렸고요. 다 분해를 했어요. 다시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부분 나사 두 개 보이시죠? 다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어, 고객님하고 이제 얘기를 하는 도중에 이제 FC온라인을 주로 하시게 되는데 왜 끊기나 해서 유선인 상황에서 이제 매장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니까 어, 전혀 끊기지가 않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그 전에도 파워 쪽에 문제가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이제 추측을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은 그럴 확률도 전혀 영이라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은 그럴 확률은 극히 적다고 말씀해 드렸고, 그 다음에 고객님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환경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들었었는데 그 설명을 들어보니까는 이제 딱 이해가 딱 머리에 박혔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고객님께서는 특이한 점이 뭐냐면 어, 무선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지금 피씨를 사용하고 계세요. 자, 일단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기 거실이 있고요. 거실이 있고 이거를 한 사십팔로 해서 일단 거실이 여기에 있고요. 여기에 이제 무선 인터넷이 있는 거예요. 그 인터넷 공유기가 여기에 있죠. 공유기. 공유기를 삼십으로 하죠. 여기에 공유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객님 방이 조금 떨어져 있어요. 여기 고객 내 방으로 할게요. 내 방. 내 방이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가 이제 여러 장애물들이 있는데 중간에가 이제 누나 방 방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어, 화장실 실이 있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누나 방에는 인터넷이 잘 되는 게 맞죠. 누나 방에는 인터넷이 잘 되는데 화장실에서도 가끔씩 하다 보면은 조금 끊기는 있는데 뭔가 잘 되는데 내 방에서만 무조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고객님께서는 증폭기를 사셨어요. 증폭기를 사셨는데 인터넷 와이파이 증폭기 있잖아요. 증폭기를 사셨는데 이 증폭기가 어디에 있냐? 어디에 있냐면은 바로 내 방에 설치를 하셨어요. 내 방에 설치를 하신 거예요. 여기에서는 또 이제 고객님 같은 경우는 여기에는 무선 랜을 피씨에 꽂아서 사용하고 계신데, 여러분들 여기서 좀 뭔가 잘못됐다는 거를 파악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일단은 거실의 공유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음, coverage가 있는데 인터넷에 관련해서 어느 어디까지 이제 영향을 미치느냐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한 요만큼 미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공유기가 물론 정확하진 않지만 한 이 정도 한번 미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당연히 내 방에서는 이 빨간색 원 안에 들어오지가 않으니까 지금 인터넷이 굉장히 끊기는 거죠. 그래서 에프씨 온라인이 끊겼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다면 증폭기가 설치가 돼야 되는 이 부분이 어디냐면은 어, 이 거실에서 거실 공유기에서 coverage를 할 수 있는 교집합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 방에다 어차피 설치를 했다 그러면은 이만큼밖에 안 돼. 그러면 어쨌거나 느린다는 소리예요. 얘에 대한 이 메인 이 공유기에 대한 이 신호를 받아가지고 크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얘를 어디다 설치를 해야 되냐 그러면 적어도 화장실 근처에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화장실이랑 이렇게 교집합을 만들어서 요 보라 색깔 요 원 있죠. 이 안에까지도 coverage를 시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었고, 그래서 고객님께서 하셔야 될 거는 이 증폭기를 어디로 옮겨야 된다? 이 화장실 근처로 옮기셔야 됩니다. 화장실은 또 갇혀져 있으니까 또 아무래도 원활한 또 신호 전달이 어려우니까 화장실 또 근처에 또 냉장고가 하나 있으시대요. 그래서 냉장고 주변에 콘센트가 하나 남으니까 냉장고에다가 주변에다가 장착을 하시게 되면은 이 coverage가 조금 더 내방까지도 조금 더 넘어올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어, 그 다음에 이제 거실 공유기, 내 방에서 거실 공유기에다가 접속을 하는 게 아니겠죠. 그죠? 거실 공유기에다가 접속을 하는 게 아니고, 일단은 증폭기는, 증폭기는 거실 공유기에 접속을 하고 내방 무선 랜은 이 증폭기에 접속을 하셔야 원활하게 됩니다. 지금 어떠한 상황이냐면 지금 이 무선 랜이 지금 현재 이 거실에 있는 공유기에 접속이 또 돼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되면은 증폭기 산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일단 증폭기는 고객님 입장에서는 아, 이거를 사게 되면은 내 주변이 다 신호가 좀 세기가 좀 세지겠구나 이렇게 하신 건데, 제가 이거에 대한 그 설치 설명이라던가 이것도 한번 드렸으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아, 증폭기를 샀는데 진짜 뭐 똑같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 그림을 한번 이해를 한번 해보시고, 증폭기가 혹시라도 안 되는 지역에 내 방에 설치가 되어 있는지 이거를 조금 옮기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거실과의 그 교집합을 만들어서 이 교집합이 다 합집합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교집합을 만드시고 이제 coverage를 더 넓히신다. 그리고 접속할 때에는 증폭기는 공유기에 접속이 되고, 그 다음에 내 방에서 쓰는 무선 랜은 증폭기에 또 접속이 돼야, 돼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게 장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진짜 먼 지역에서 더운 날씨에 피씨를 들고 오셨거든요. 그래도 먼 지역에서도 그 주변에서도 이제 PC 수리점들이 많으실 텐데, 그 많은 PC 수리점 중에서 또 저를 택하시고 또 저를 또 알아봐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에어컨이 안 돼가지고 정말 와, 에어컨 안 되니까 땀이 주주주주주 나오고, 나오게 되는 환경에서도 그렇게 불평불만 안 하시고 진짜 오랜 시간 기다리셨어요. 또 오늘 온다고 했던 또 어, 택배 서비스도 조금 delay가 됐는, 됐었는데 그래도 제가 그만큼 기다리시는 만큼 또 잘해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게 또 마음에 드실지 잘 모르시겠습니다. 아무튼 집에 가셔서 일단 피씨는 정상적으로 들어올 거고 이제 P, 에프씨 온라인을 실행하실 때 여러 가지 불편 상황들이 있었는데 제가 오늘 알려드렸던 이 방법으로 잘 해결이 되셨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또 이십 대 후반에서 겪는 그 고충이라던가 고민거리 같은 것도 저랑 이야기를 많이 나눴었는데 정말 저도 많이 배웠었고 또 제 작은 또 경험에서 오는 이야기가 또 이 고객님께도 조금이라도 조금 동기부여도 되고 아무튼 하시는 일 모두에 어, 또 건승하시고 또 행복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어, 오늘과 같은 비슷한 상황으로 불편함을 겪고 계시는 또 여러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알찬 정보였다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아무튼 더운 날씨에, 어, 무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